가난하고 갇힌 자들의 소리를 들으시는 구원의 하나님을 높이 하늘아 주님을 찬양하라. 그 한결같은 사랑 구원의 은혜를.
아무리 과학과 문명이 발전을 해도요, 사주팔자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들이 오늘날에도 많습니다. 제가 우리 청년들을 만나러 대학가를 가보고 좀 놀란 것이 타로점을 보는 점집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사람들이 다 사로잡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결혼 날짜 하나 스스로 잡지를 못합니다. 이사를 갈 때도 날짜를 내 마음대로 못 잡아요. 자기 자녀의 이름 하나 자기가 스스로 못 짓는 사람이 꽤 많습니다. 작명소를 찾아갑니다. 어떤 사람들은 부적 없이는 불안해서 밖에를 다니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영적인 무엇인가에 사로잡혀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이것이 오늘 현대인들의 자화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좋은 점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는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 자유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무리 많은 권력을 가지고 부를 가지고 있어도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두려움이 있어요. 영화를 만드는 현장을 가보세요. 그 영화 만드는 현장에도 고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많이 배운 사람들이에요. 똑똑한 사람들입니다. 근데 왜 그 사람들이 왜 그걸 하고 있습니까? 이 영화를 하다가 엎어질까 봐 두려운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계속 어디엔가 사로잡혀 사는 거예요. 그 배후에 사단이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는데 사단의 목적은 반대예요. 우리로 하여금 자유하지 못하고 중독에 빠져서 묶이는 인생으로 살게 하는 것이 사단의 목적인 것입니다. 엉뚱한 것에, 죄된 것에, 방탕한 것에, 시간을 낭비하고 재정을 낭비하고 인생을 낭비하는 것에 우리를 묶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 묶임에서 풀려날 수 있는가? 누가 나에게 상처를 줬어요? 그 상처 준 사람의 악영향에서, 부정적인 영향에서 풀려날 수 있는 방법은 다른 게 없어요. 사랑으로 용서하는 방법밖에는 없어요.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필링, 느낌이나 감정이 아닙니다. 선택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라 하죠. 참는 것을 선택하는 거예요. 사랑은 온유하다 그러죠. 온유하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에요. 또 하나는 관계입니다. 묶여있는 것의 반대는, 근본적인 것은 관계입니다. 안 좋은 것에 내가 묶여 있잖아요. 그 묶여있는 데서 풀려나오려면 관계가 필요한 거예요. 새로운 관계, 파워풀한 존재와의 관계의 회복이 중요한 것입니다. 나에게 상처 준 아버지가 변한 게 아니에요. 나에게 힘들게 한 그 누군가가 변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서 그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깨닫게 되는 순간 내 시각이 바뀌어버리는 것이에요. 그 묶였던 관계가 사랑으로 풀어버리는 은혜가 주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깨닫게 될 때 상대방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유가 찾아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여러분에게 악한 영향을 주는 그 어떤 사람보다도 훨씬 더 강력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점쟁이 바라보고 계십니까? 돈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돈이 없어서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 없음이 문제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그 문제들 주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여러 가지 빠져있는 것들 가운데 다른 것들 바라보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기 원합니다.